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다 보면 뜻하지 않은 환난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때 어떤 사람은 내 뜻대로 되지 않은 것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조금 욕심을 내려놓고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에서 주의 은혜로 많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느낄 수 있다면 오늘은 참으로 복된 날, 행복한 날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축복을 깨닫는 행복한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칠 장과 삼십팔 장의 말씀을 통독합니다. 삼십칠 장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왕의 포로에 대해 예언하다. 첫 번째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바벨론의 재공격과 예루살렘 함락 예언. 일 절과 이 절 시드기야 왕과 모든 선민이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를 왕으로 삼음. 그와 백성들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 삼 절에서 오 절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하다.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 예레미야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하다. 애굽의 군대로 말미암아 바벨론 군이 잠시 철군한 상태였음. 육 절에서 십 절 바벨론 철수로 인해 기뻐하는 유다를 향해 바벨론의 재공격과 예루살렘 멸망을 예언하다. 바로의 군대는 애굽으로 돌아갈 것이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빼앗아 불사르리라. 삼십사 장부터 삼십팔 장까지는 예루살렘 함락 직전의 주요 사건과 이와 관련된 예언들이 집중적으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삼십오 장, 삼십육 장에서는 예루살렘 함락 직전이 아니라 그 시간의 전인 유다의 제십팔 대 왕 여호야김 통치 시대에 있었던 사건을 배경으로 한 예언이 소개됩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은 유다의 멸망의 원인인 유다의 패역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야김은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성경을 불사른 악한 왕이었습니다. 이것이 유다의 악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삼십칠 장과 삼십팔 장에서 유다 패망 직전의 상황을 다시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이 부분의 사건은 예루살렘 함락과 제삼 차 포로의 사건이 일어났던 주전 오백팔십팔 년에서 오백팔십육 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유다 왕국 역사상 가장 위태로운 국난의 때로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의 진실한 선지자 예레미야는 감옥 및 시위대들에 갇혀 감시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국난의 때에 바벨론의 나라를 팔아먹은 매국노로 사람들의 비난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원했던 것은 국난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회개하여 주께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삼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바벨론 일시 철수 상태에서의 예레미야의 투옥과 시드기야의 독대. 십일에서 십오 절. 바벨론 군대의 일시 철수 상태에서의 투항 혐의에 따른 예레미야의 투옥. 바벨론 군대가 애굽 군대로 인하여 잠시 철수한 상태였음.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 갔는데 이리야라 하는 자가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투항한다 하며 붙잡음. 이리야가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 끌고 감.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둠. 십육에서 이십일 절. 시드기야가 예레미야를 만나다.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이었더라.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여호와께 받은 말씀이 있는지를 물음. 예레미야가 왕이 바벨론에 넘겨질 것을 말함. 내 예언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예레미야를 시위대들에 가두어 보호하고 식사를 제공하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두고 매일 떡 한 개씩을 주었음. 삼십팔 장 예레미야를 구출하는 에벳멜렉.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일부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라 하다. 일 절에서 육 절. 일부 고관들의 주청에 시드기야가 허락하다. 일부 고관들이 예레미야의 멸망 예언을 다시 이야기하다. 사 절 오 절. 나라의 평안을 구하지 않는 이 사람은 죽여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백성과 군사의 손을 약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육 절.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있는 구덩이에 던져 넣으라. 칠 절에서 십삼 절. 예레미야가 구출되다. 칠 절에서 구 절. 내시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의 구명을 간청하다. 예레미야를 죽이려 하는 사람이 악한 사람들입니다. 십 절. 시드기야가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명령하다. 십일에서 십삼 절. 내시 에벳멜렉의 예레미야 구출.
에벳멜렉이 헝겊과 낡은 옷으로 줄을 만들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올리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전능하신 하나님은 어떤 방편으로든 당신의 종에 쓸 것을 채워주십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을 그에게 주게 하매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예레미야의 요청에 따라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궁중 감옥으로 이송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부족하나마 매일 떡 만드는 거리에서 떡 한 개씩을 그에게 주게 했습니다. 이 떡은 아주 작은 떡으로 생명만 유지할 수 있는 떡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당시 유다는 전쟁 상황으로 굶주려 죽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돌보심이 예레미야와 함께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시며 우리를 지키십니다. 일용할 양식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구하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할 때가 있지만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생각해보면 내 삶의 모든 부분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자를 돌볼 수 있는 눈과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손과 발을 가져야 합니다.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왕궁 내시인 구스 사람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의 목숨을 구해줄 것을 간청하는 사실과 시드기야의 명령에 따라 예레미야를 구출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진흙 구덩이에 빠져 있을 때 아무도 먹을 것을 주지 않아서 거의 아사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예레미야가 이처럼 비참한 상황에 이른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일은 권력의 실세로 왕조차 두려워하던 고관들이 힘을 합쳐 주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레미야를 돕는 일은 그들의 눈밖에 나는 일이고 그들의 생명조차 위협을 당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진정한 친구인가? 사람의 상처와 아픔을 돌보아주며 치유하는 자가 바로 친구입니다. 이 사람이 아픈 사람의 친구이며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어려운 상황을 보고 그들을 도와주어야 하겠습니다. 내가 손해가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우리 주님의 뜻입니다. 주님이 나를 그런 사랑으로 돌보아 주셨습니다. 오늘 이 하루가 어려운 사람들의 마음을 알고 도움의 손을 뻗칠 수 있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진실로 살아계셔서 우리와 가까이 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주님은 항상 내 곁에 계셨으며 내 모든 필요를 채워주는 사랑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좋은 사람을 통해서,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것을 제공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은혜를 발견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돌보심을 깨닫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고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찾아가 주의 사랑으로 그들에게 힘을 주고 위로를 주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내게 힘을 주시는 이유는 바로 연약한 사람을 돌보아 주께 인도하시라는 하나님의 명령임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주의 사랑을 베푸는 주의 사랑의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